안녕하세요. 매수하는 종목 급등하는 우주입니다. 자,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7월 1일 월요일이고요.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한 주의 시작이면서 이 7월의 시작인 7월 1일 월요일인데요. 자, 이번 주에도 이 단기 수익 빠르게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현재 위쪽부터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, 온톨로지 가스, 타이코, 밀크, 세타퓨엘, 솔라나, 마지막 엠블까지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. 자, 특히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이었죠. 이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렸던 타이코는 말씀드린 대로 급등 나오면서 플러스 20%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타이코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365일 운영하고 있는 우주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24시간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. 자, 비용 요구 일절 없습니다. 저한테 돈 주실 필요 없으시고요. 소중한 투자금으로 이러한 수익률 꾸준히 챙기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또 우리가 이런 단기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세타퓨엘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이 종목은 제가 지난달에도 실시간 타점을 두 번 잡아드리면서 모두 수익으로 챙겨드린 종목인데요. 자, 이번에도 한 번 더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지난번 관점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위쪽 박스권에서 이 길어진 조정으로 인해 아래쪽 박스권으로 내려왔고, 그리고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93원의 지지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제가 100원 이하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. 자, 그 결과 단기 수익으로 10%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었는데요. 자, 그런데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전에는 제가 매물대만 이렇게 3개 정도 체크를 해드렸는데 처음 보는 선이 생기셨을 거예요. 자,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지금 현재 제가 세팅을 해드렸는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왜 한 번 더 잡아드린지 아시겠나요? 잘 보세요. 자, 지속적으로 200일선 위쪽으로 돌파 시도를 해주다가 지금은 정확하게 이 캔들의 몸통이 지지에 안착을 해준 상황인 겁니다. 최근 2주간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발생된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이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지금 현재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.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93원 매물대 지지가 나온 이후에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이 상승 추세는 지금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올해 3월과 4월달 이렇게 큰 폭등이 나왔을 당시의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매수 거래량만 보일 뿐 유의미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는 상황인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의 자리에서 이 분할 매수 또는 아직 이렇게 홀딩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렇죠? 지금 보시면 저 또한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상태고요. 자, 이런 분들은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다음 주 매물대인 125원까지 한 번 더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. 아마 대략적으로 한 15% 정도의 수익을 한 번 더 단기적으로 챙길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드디어 이 긴 조정을 마치고 비트가 3% 이상 급등이 나와 주었는데요. 자, 그만큼 알트코인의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면 이 전고점 200원까지도 이 시원한 슈팅은 안 봐도 뻔한 겁니다. 자, 즉 엄청난 이 손익비를 챙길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. 아시겠죠? 자, 다만 항상 제가 눈에 강조를 드리긴 합니다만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제가 녹화 후 업로드까지의 시간 갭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근데 뭐 나는 정말로 뭐 돈이 썩어 넘친다, 뭐 상관 안 한다, 그러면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, 자, 그게 아니라면 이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으로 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랄게요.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아무런 제약 없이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예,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 실력 팩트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7월의 시작, 오늘의 영상은 이 세타피엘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코인은 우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